안녕하세요. 보험금 판례방입니다.
만취한 상태로 차량을 운전하여 과실로 바다에 빠졌을 가능성이 있는 경우 만취하였음이 입증되었고 유서가 없다면 자살사망보험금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대구지법 포항지원 이천십육 가합 일공육구삼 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정사실. 이천십육 년 일월 십육일 이십일 시 공사 분경 망인과 망인의 동거인 이가 탄 승용차가 해상으로 돌진하였고 망인과 이는 위 차량 안에서 사망한 채로 발견되었습니다. 재판부의 판단. 쟁점. 이 사건 사고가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의 사고인지 여부. 불리한 사실 내지 사정. 포항해양경비안전서가 망인의 변사사건을 조사할 당시 목격자 G는 이 사건 차량이 송도동 해안가 모래사장에서 약 이십 분가량 정차 후 해상으로 돌진하는 것을 목격하였다고 진술하였습니다. 이 사건 사고 발생 후 망인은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서, 이는 조수석 뒤쪽에서 발견되어 망인은 H병원으로, 망인 이는 I병원으로 후송되었는데 망인의 사체를 검시한 H병원 의사 J 및 망 이의 사체를 검시한 I병원 의사 K는 망인들의 사인을 익사로 판단하였습니다. 국과수는 이 사건 차량을 감정한 후 이 사건 사고가 급발진으로 인하여 발생한 것으로 보이지 않고 그 외 이 사건 차량에 기계적 결함이 발견되지 않는다고 판단하였습니다. 망 이의 딸 N은 포항해양경비안전서에 출석하여 평소 망인과 이가 자주 싸우면서 이에게 같이 죽자는 소리를 여러 차례 하였는데 이 사건 사고는 망인이 이와 싸우는 도중 화를 참지 못하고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생각된다고 진술하였습니다. 망 이의 형부인 O는 포항해양경비안전서에 출석하여 망인이 평소 망 이와 자주 다투었고 이 사건 사고도 가정불화에서 생긴 우발적 사고로 타살 의심이 없다고 진술하였습니다. 포항해양경비안전서는 망인이 가속 페달을 밟아 해상으로 돌진하여 익사한 것으로 보아 이 사건 사고에 대하여 내사 종결하였습니다. 이에 따르면 망인이 망이와 싸움을 하다가 홧김에 이 사건 차량을 운전하여 해상으로 돌진하는 방법으로 자살을 한 것으로 의심해 볼 여지도 있습니다.
유리한 사실 내지 사정. 그러나 한편 망인과 이가 자살한 것 같다는 엔 오의 진술은 추측에 불과한 점, 증인 P의 증언에 변론 전체의 취지를 더하여 보면 이 사건 사고 직전 망인이 술을 많이 마신 사실이 인정되는 바, 망인이 만취한 상태로 이 사건 차량을 운전하여 과실로 이 사건 사고가 발생하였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점, 망인의 자살 암시성 유서가 발견되지 않은 점 등에 비추어 볼 때 위 인정 사실만으로는 이 사건 사고가 망인의 자살행위로 인한 것이라는 점이 통상인이라면 의심을 품지 않을 정도로 입증되었다고 보기 어렵고 달리 이를 인정할 증거가 없습니다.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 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.